영화관에 왔어. 잠시만 멈춰주세요. 티켓을 보여주세요. 그래요, 물론이죠. 잭, 얼른 꺼내. 티켓이요? 여기 있어요. 받으세요.
Please.
다 맞는 것 같군요. 들어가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영화가 벌써 시작했어. 빨리 앉자. 내용이 정말 흥미진진한데? 대단해. 맞아. 그리고 팝콘도 너무 맛있고. 그래, 나도 마음에 들었어. 정말 멋진 영화야. 왜 이렇게 팝콘을 조금씩 먹고 있지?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잖아.
Hey!
자, 벌써 다 먹었다. 첼시, 넌 항상 서두르는구나. 잭, 넌 아직 팝콘이 많이 남았으니까 내가 좀 가져갈게. 무슨 짓이야? 손 저리 치워. 너 내 팝콘을 다 쏟았잖아. 여러분, 별일 없어요. 내 생각에는 여러분이 나가야 할 것 같네요. 어서 일어나세요. 내가 도와줄게요. 이 영화는 정말 멈출 수가 없는데. 저기요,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What?
여러분이 먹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 챌린지에 참가하길 권해드리려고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 수가 없네. 여기에 무슨 카드가 있어. 어디 한번 보자. 이런, 난 천천히 먹어야 돼. 난 빨리 먹는 게 좋아. 난 중간 속도 나쁘지 않아. 그런데 어떤 음식이 준비되어 있지? 짜장면 좋았어. 너무 맛있어 보여. 얼른 먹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네. 내가 먼저 시작할게. 이건 또 뭐지? 아, 젓가락. 아마도 이걸 열어야 될 것 같아. 조심조심. 서두르지 말고. 굳이 서두를 필요 없잖아. 왠지 오래 걸릴 것 같네. 그럼 일단 내가 시작할게. 이런 바보 같은 젓가락 아무리 해도 나눌 수가 없네. 이빨 부러질 뻔했어. 그래도 도움이 안 돼. 약해 빠지긴. 아니야, 할 수 있어. 너무 아파. 너 내 이마에 맞춘 거 알아? 미안해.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이제 이 젓가락 한 개로 어떻게 먹지? 여기다 국수를 걸어볼까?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네. 이렇게 예쁘고 반듯한 젓가락이라니. 이러다가 메리도 곧 시작하겠어. 그리고 난 아직도 배고프다고. 못 참아. 난 지쳤어. 면들이 다 젓가락에 돌돌 말렸네. 왜 난 진작 이 생각을 못했지? 맛있어? 정말 맛있어. 내가 이제까지 먹어본 것들 중 최고야. 넌 어때, 메리? 이 젓가락이 나를 홀리고 있어. 방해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 그냥 내가 네 짜장면을 다 먹을게. 냅킨이 필요한데 이제 시작하면 되겠어. 네가 젓가락을 얼마나 잘 다루나 볼게. 너 왜 그걸 버렸어?
Hmm.
젓가락은 나한테 필요 없어. 대신에 포크와 칼을 쓸래. 이게 훨씬 더 편해. 시작한다. 이런 국수가 그냥 다 떨어지네. 포크와 칼은 여기서 전혀 도움이 안 돼. 뭔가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겠어.
아, 생각났다. 그냥 그렇게 먹으면 되겠어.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맛있다. 다 먹었어. 그릇이 다 비었어. 잘해서 축하해. 메리는 뭐라고 있지? 와, 국수. 예전부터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내 입으로 들어왔어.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 우리 메리 것 좀 가져오자. 그래도 쟤는 못 알아차릴걸? 맛있다. 난 이 순간을 즐기고 싶어. 이상하다. 내 짜장면이 다 어디로 갔지? 너네들 혹시 못 봤어? 아, 아파. 그래도 싸지. 다음번엔 남의 음식에 손대지 마. 맞아, 그래야겠어. 새로운 라운드 좋았어. 이번엔 뭔지 볼까? 이번에도 천천히? 뭐 할 수 없네. 익숙해지진 않지만. 난 보통 속도로 먹는 건 나쁘지 않아. 나도 빨리 먹는 건 너무 좋아.
Come on!
얘들아, 봐봐. 피자야. 와, 피자에 치즈도 많고 대단해. 갑자기 식욕이 돋네. 나도 너무 좋아. 그만 떠들고 얼른 시작하자. 언제나처럼 내가 먼저 먹을게. 메리, 빨리. 이 조각부터 시작해야지. 왜냐하면 다른 것들보다 훨씬 눈에 띄니까. 와, 치즈가 너무 예쁘게 늘어난다. 첼시, 난 언제까지나 여기서 기다릴 수 없어. 내 생각에는 이 조각은 너무 작은 것 같아. 두 조각이면 딱 좋을 것 같아. 대단한 식성이야. 피자는 정말 맛있어. 이렇게 하나씩 먹을 필요가 있을까? 이걸 이렇게 한꺼번에 쌓으면 피자 샌드위치가 됐네. 멋져. 쟁, 너 정말 빨리 먹는구나. 나도 배울 게 있겠어. 브라보. 난 더 빨리 먹을 수도 있었는데 좀 더 맛을 음미하고 싶어서. 이제 네 차례야, 첼시. 어떻게 시작할까? 생각났어. 피자를 동그랗게 말 거야. 멋져. 좋은 아이디어네. 이제 난 몇 초 만에 먹을 수 있어. 근데 뭐가 좀 이상하네. 피자가 입에 걸렸어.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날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네가 날 살렸네. 기쁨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피자가 거의 내 입으로 들어왔어. 어디 갔지? 이런, 아무래도 바닥에 떨어진 것 같아. 이제 못 먹어. 난 피자빵만 조금 남았어. 슬프다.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나아. 됐어. 다 먹었어. 넌 항상 옷이 없네, 메리. 이게 뭐야? 선인장? 이건 찌르잖아. 이걸 어떻게 먹으란 거야? 무서워. 혓바닥에 구멍 내기는 싫은데.
생긴 것도 너무 역겨워. 전혀 맛있을 것 같지도 않고. 그래도 난 도전할 준비가 됐어. 시작한다. 반대 안 할게. 행운을 빌어, 첼시. 일단 이 선인장이 얼마나 아프게 찌르는지 확인하고 시간을 조금만 줘. 내가 해결할게. 왠지 오래 기다려야 할 것 같아. 시작해, 메리. 뭐 해볼게. 아, 내 혓바닥. 너무 아파. 첼시, 이걸 좀 봐봐. 이렇게 포기하진 않을 거야. 선인장 너 두고 보자. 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 네 말이 맞아, 잭. 하지만 선인장이 먼저 시작했잖아. 그러니 좀 낫네. 너한테 그런 모습이 있는 줄 몰랐어, 메리. 무서워. 날 여기서 내보내줘. 넌 너무 감정적이야, 잭. 이런 세상에 너 굉장히 복수를 잘했는데. 얘들아, 너네들 왜 그렇게 시끄러워? 무슨 일이야? 신경 쓰지 마, 첼시. 아니면 너 절대로 이 일을 끝낼 수 없어. 이제 드디어 만났네. 너무 써. 너무 역겨워.
Gross!
무슨 맛일지 생각하는 것조차 싫다. 조만간 직접 맛보게 될 거야. 시작해, 잭. 먼저 첼시가 끝내고 나면 첼시 좀 서둘러.
Okay.
빨리빨리. 아무래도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네. 내 손가락 아파. 아무래도 가시를 다 날려버린 것 같아. 다시 해볼게. 됐다. 멋져. 선인장이 깨끗해졌어. 이제 먹어볼 수 있겠네. 메리, 네 말이 맞았어. 이거 정말 맛이 없다. 역겨워. 얼른 뱉어버리고 혓바닥도 씻어내고 싶어. 무슨 말인지 너무 잘 알겠어. 나 선인장에 거의 다 닿았어. 드디어 만났구나. 오, 안 돼. 너무 아파. 오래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결국은 갖게 될 거야. 좋은 생각이 하나 있어. 이 가시들을 가위로 다 자르면 돼. 해볼게. 조금 이렇게 누르면 잘 되고 있어. 이런, 또 오래 걸리겠네. 쪽집게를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첼시, 내가 도와줄게. 면도기를 쓰는 건 어때? 그렇게 하는 게 가시를 빨리 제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야. 됐다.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가시가 한 개만 남았네. 다 됐어. 이제 먹어볼 수 있겠어. 어서 첼시, 우린 널 믿어. 잭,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조금 도와주고 싶었을 뿐이야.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쩜 좋은 아이디어네. 가장 잘 그린 분에게는 상으로 초콜릿 분수를 드립니다. 모두 동의하셨으면 이제 그림을 그릴 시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마세요. 그림을 그릴 때 손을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건 규칙이에요. 모두 이해하셨다면 시작합니다. 난 분명히 내가 이길 거라고 확신해. 저 모자란 애들하고 시합이 되기나 하겠어? 안 될 거야. 내가 할 소리.
아무리 봐도 내 생각엔 내가 초콜릿 분수를 받을 것 같아. 봐봐, 얼마나 멋지게 그리는지. 무슨 소리야. 저건 내 거야. 어제 내가 그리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은데. 아무래도 작전을 바꿔야겠어. 사인펜으로 그리면 훨씬 더 편할 거야. 이렇게 해볼까? 좋았어. 맞아, 사인펜. 나도 그걸로 그릴래. 넌 사인펜 뚜껑도 못 여는구나. 하나도 재미없거든. 이제 어쩌지? 더군다나 다른 애들은 벌써 저렇게 멋지게 그렸는데 걱정할 것 없어. 내가 잘 그릴 수 없으면 다른 애들을 자기 그림을 망치게 하면 되지. 이 깃털이 도움이 되겠군. 무슨 짓이야. 너 때문에 그림 다 망쳤잖아. 하하, 쌤통이다. 뭘 웃어. 난 네 것도 망칠 수 있다고. 게다가 네 그림도. 내가 다 망칠 거야. 그럼 사만다를 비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안 돼. 맞아, 그렇게 해. 첼시, 넌 뭐가 그렇게 신나는데? 네 그림도 망쳐줄게. 기다려. 안 돼, 그러지 마.
Last stop.
여러분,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세요. 젠장, 난 아직 첼시 그림을 못 망쳤는데. 자, 모두를 어떻게 그렸는지 봅시다. 메리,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건 분수가 아니라 무슨 얼룩 같네요. 사만다, 네 그림도 별로야. 왜들 이렇게 노력을 안 했어요? 제 그림은 어떠세요? 물론 다른 애들보단 낫지만 그래도 더 잘 그릴 수 있었을 텐데.
Okay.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 그린 만큼 오늘은 첼시가 이겼어요. 만세! 내가 제일 열심히 했으니까 상을 받는 게 당연해. 너 혼자 다 마시려고? 천만에. 우리도 할 수 있어. 우린 특별히 제작한 빨대가 있으니까. 너무 맛있다. 어라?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넌 우리 친구잖아. 그러니까 우리랑 나눠야지. 도둑들! 다음 라운드 준비됐나요? 이번에는 훨씬 더 큰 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 강아지예요. 우와, 귀엽다. 강아지가 너무 잘 먹어서 응가를 너무 잘했네요. 이 귀여운 응가가 여러분의 상입니다. 제일 잘 그린 사람이 상을 받을 거예요. 모두들 파이팅 하세요. 자, 시작하세요.
난 응가 싫어. 응가 아닌 다른 건 뭐든지 그려야 돼. 응가는 안 돼. 내 인생에서 최악의 그림을 그려야 돼. 맞아. 발로 그리는 것보다 못 그릴 수는 없을 거야. 냄새는 미안. 이게 뭐야? 핵전쟁이라도 난 거야? 어디서 나는 냄새야? 이건 그냥 내 발인데. 다들 뭔가 멋진 걸 그리겠지? 난 그냥 사인펜으로 종이에 막 칠할 거야. 그러면 절대로 내가 응가를 받을 일은 없을 거야. 이런 갈색 사인펜을 잃어버렸어. 뭐든 대신할 게 필요해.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조심조심. 근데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벌써 끝이라고요? 만세, 제 그림은 준비됐어요. 첼시, 너에게 기대가 컸는데. 오, 사만다, 잘했어. 멋진 그림이 되었네. 메리, 넌 왜 자고 있어? 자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 그림이에요. 아이고, 진짜로 응가네. 그럼 상은 바로 네 거야. 모두들 메리를 축하해주자. 응가라고? 젠장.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래? 근데 만약 내가 운이 좋아서 이게 그냥 초콜릿이라면? 우, 진짜 응가를 먹고 있잖아. 이거는 응가가 아니야. 그냥 평범한 맛있는 초콜릿 버터라고. 너희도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 얘들아, 다음 싸움은 준비됐니? 이번에는 이 귀여운 고양이를 위해 싸울 거야. 너무 귀여워. 게다가 엄청 부드럽지. 만약 너희가 이 고양이를 아주 멋지게 그려준다면 고양이는 너희 것이 될 거야. 이번에는 자기 얼굴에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 행운을 빌게. 시작. 맞아. 내가 귀여운 고양이와 닮았는데 굳이 종이에 뭔가를 그릴 필요가 있겠어? 얼굴에 몇 가지 디테일을 추가하면 완성이지. 나도 새끼 고양이랑 닮았어. 야옹. 그리고 화장도 이 중에 제일 잘하고. 그래, 얼마든지 노력해봐. 그래도 거울을 꺼낼 생각을 한 건 나밖에 없을걸. 거울 없이는 제대로 그릴 수가 없잖아. 게다가 거울은 반칙이 아니야.
Yes!
내가 이길 거야.
첼시는 그림을 잘 못 그리고 메리는 뭐 거울을 써? 이건 반칙이지. 부끄럽지 않아? 봐봐, 첼시. 얼마나 뻔뻔스러워. 그래, 이건 불공평해. 우리가 메리에게 본때를 좀 보여줘야겠어. 화장을 지워버리자. 메리, 샤워 준비 됐어? 그럼 받아라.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혹시 난 고양이를 받을 수 있었는데. 맞아, 고양이. 만약 사만다도 멋지게 화장하면 나도는 고양이를 받을 수가 없어. 그의 화장도 방해해야만 돼. 사만다, 여기 화장이 좀 번졌는데. 어디? 얘기해봐. 내가 고칠게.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완벽해. 고마워. 얘들아, 얼굴 좀 보여줘. 누가 제일 잘했나 보자. 메리, 이번에도 노력을 안 한 거야? 이런 건 고양이도 보면 안 돼. 사만다, 너는 고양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은 있어? 왜 여기 해적이 있는 거야? 해적? 무슨 해적? 첼시, 너? 내가 본때를 보여줬지. 그래도 이제는 내 화장이 돋보일걸?
Okay.
뭐, 이번에도 할 수 없이 첼시가 이겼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했으니까. 만세! 이제 이 귀염둥이는 내 거야. 에취! 어린 시절에 고양이 알레르기가 돌아온 건가? 에취! 에취! 괜찮아. 걱정 마. 이제 고양이는 훨씬 더 나은 사람에게 갈 거니까. 나와 메리의 손에. 안 돼. 내 거야. 너 거울은 봤어? 먼저 치료부터 해. 저번 대회 상이 너무 좋았어서 이번엔 여러분이 덜 좋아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물고기를 위해 싸우게 됩니다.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은 여러 가지 소스를 사용해서 그려야 합니다. 좀 힘들겠지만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다 잘 될 거예요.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맛있기까지 하니까. 뭐 하는 짓이야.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치워야지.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화내지 않을게. 아마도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거야. 이렇게 알록달록하니까. 나쁘지 않은데? 케첩이 이렇게 훌륭한 물감이 될 줄은 몰랐는걸.
Awesome!
내 생각에는 치즈 소스도 나쁘지 않을 거야. 이걸로 멋진 그림을 그리겠어.
Yes!
너무 빨리 없어져 버리네. 그래도 괜찮아. 소스들이 다 화려하게 보이니까 아무거나 하나 집어서 그리면 될 거야. 어머, 소스로 그림을 그리는 게 이렇게 재미있는지 몰랐네. 이렇게. 다들 너무 멋지게 그린다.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멋진 그림을 그리고 싶어. 소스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 아마 맛도 아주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맛있는데? 소스 자체가 그렇게 맛있다면 왜 그걸로 그림을 그리지? 진짜로? 내 생각에 소스만 먹는 건 이상해. 아니거든. 멋도 있고 맛도 있고. 인정. 근데 그림을 그리는 게 더 나아. 어? 아니, 이 상자들 진짜? 젠장, 그들이 내 그림이 완전 망가졌어. 어떻게 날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 정말 쓰레기야. 아이고, 소스를 다 먹었네. 나 이제 뭘로 그려야지? 근데 괜찮아. 그냥 사만다 거 훔치자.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줄 시간이에요. 보여줘? 그동안 내가 좋은 그림을 가져갈게. 메리, 너 오늘 운이 없는 날이구나. 그림이 별로네요. 하지만 난 첼시 거가 훨씬 좋아요. 잘했어요. 사만다, 넌 뭐 했어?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 물고기 못 받을 줄 알았어? 물론 아니지. 축하합니다. 물고기는 모두 사만다 거예요. 이게 다 첼시 때문이야. 나는 날 생선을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좋은 생각이 났어. 생선을 익혀 먹을 수 있다면 왜 날 생선을 먹어야 하지? 정말 좋은 생각인걸. 괜히 내가 항상 토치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야. 어머, 첼시 미안. 불이 너한테 갔네. 그러게, 잘 어울린다. 하하하. 필요 없어. 토치의 도움만 있으면 끔찍한 생선이라도 맛있는 요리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매우 쉽다고. 다 됐다. 잘 먹을게. 맛있는데? 하.
이럴 수가, 이거 새 아이폰이잖아. 이건 요즘 제품들과는 많이 다르네. 어디서 익숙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 초콜릿이야. 맛있게 먹어. 그러는 동안 나는 내 새 아이폰을 좀 살펴봐야겠어. 여보세요? 이상하다. 왜 아무것도 안 들리지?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그것도 초콜릿이야. 봐봐. 이렇게 맛있을 수가. 멈출 수가 없어. 너 벌써 다 먹은 거야? 우리 음식은 어디 있지? 아무래도 내 것만 없는 것 같은데. 내 것은 제자리에 있어서 다행이야. 이 트윅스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나도 배고프게 있을 생각은 없어. 첼시, 나도 한 개만 줘. 고마워. 지금 이제 내가 이걸 더 크게 만들 거야. 다 장난 아니지? 이렇게 많은 초콜릿이라니. 첼시, 너 왜 그래? 나도 좀 줘. 안 돼. 이런 욕심쟁이. 괜찮아. 이제 내가 너한테 교훈을 좀 주겠어.
What?
잘 가, 친구야. 이제 이 초콜릿바는 다 내 거라고. 이럴 수가. 이건 초콜릿 옥수수네.
What?
팝콘이 훨씬 더 좋아 보이거든. 멈출 수가 없어. 아깝다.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 그래도 뭐, 난 내 옥수수를 먹어야지. 이거 생각보다 훨씬 좋은데? 이건 속대만 남았잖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뭘 더 먹을 수 있을지 알겠어. 이 씨를 화분에 심고 물을 주면
What?
와, 너 새 옥수수를 키우는 거야? 나도 지지 않을 거야.
What?
여기다 놓고 물을 주면 지진이다.
내 콘프레이크는 맛이 없게 보여. 내 건 예술인데? 초콜릿 칩스 너무 좋아. 입에서 그냥 녹네, 녹아. 자랑 좀 안 하면 안 되니? 이 콘프레이크가 맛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우유랑 먹으니 나쁘지 않은데? 어라, 금목걸이네. 얼른 해봐야지. 내 접시에도 뭐가 있어. 이건 가짜잖아. 가만, 내가 손을 좀 보면 돼. 내 생각에는 나한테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작은 햄버거라고 엠마 거랑 너무 차이 나는데? 그래도 있는 거라도 만족해야지 뭐. 이 큰 햄버거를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나도 먹어보고 싶어. 하지만 분명히 안 된다 하겠지. 아무래도 요술봉이 한 번 더 필요할 것 같아. 난 이런 작은 버거는 먹기 싫어. 어머, 어떻게 여기 있는 달달한 프렌치 프라이를 지금까지 모르고 있었지? 너무 맛있다. 멘토스보다 콜라가 더 좋은데. 미안하지만 내가 그런 건 아니야. 색깔이 특이한데?
What?
그래, 이건 맛있는 초콜릿이야. 어쩌면 내 멘토스도 뭔가 특별한 게 아닐까? 초콜릿 같네. 맞아. 이걸 콜라랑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 넌 항상 그랬듯 싫다고 할 줄 알았어. 이제 내 깜짝 선물을 받을 준비는 하시지? 이건 말도 안 돼.
Oh, man!
난 이 말랑말랑 사탕이 너무 좋아. 그게 내 달콤한 아침보다 훨씬 좋아 보이네. 분명히 맛도 비교할 수 없이 좋을 거야.
Oh, really?
여긴 단지 몇 알뿐이야. 게다가 꼭 고양이 사료 닮았어.
이게 마지막. 아쉽다. 나도 좀 줘, 엠마. 안 된다고 말하기도 지쳤다. 도대체 무슨 짓이야? 다른 방법이 없었어. 이거 진짜로 맛있는데? 최고야. 목걸이 예쁘다. 내 목걸이가 더 크네. 내 짐작이 맞다면 이건 초콜릿일 거야. 거봐, 내 말이 맞지? 내 것도 그랬으면 좋겠다. 아파. 이건 진짜 목걸이야. 그렇다면 안에 보석이 있을 거야. 와, 진주 목걸이야. 근데 초콜릿보다 더 좋아 보이네. 근데 너무 좋아하지는 마. 봐봐, 이제 너 어떻게 할래? 왜 내 목걸이가 이렇게 됐지? 나는 모르지. 이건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최악이야. 너 오늘 참 운이 없구나. 봐봐. 나는 달콤한 딸기가 나왔어. 분명히 초콜릿이랑 기가 막히게 어울릴 거야. 환상적이네. 어쩌면 초콜릿이 내 양파 맛을 좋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너무 맵고 싫어. 나 혼자만 고생할 순 없지, 엠마. 깊게 숨을 들이켜. 눈물이 너무 나. 앞에 안 보여. 좋았어. 이제 넌 뭐가 없어져도 모를 거야. 돌려줘, 첼시. 안 그러면 가만 안 둘 거야. 또 양파야? 어디서 나온 거지 도대체? 맛있게 먹어.